자, 안녕하십니까. 허쉬맨TV 운영자 낚시춘추의 이영규 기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색다른 주제를 좀 들고 나왔습니다. 다름이 아닌 제품 리뷰인데요. 어, 낚시를 다니면서 그동안 제가 몰랐던 낚시용품인데 너무 편리하다, 너무 알려져 있지 않다, 또는 가성비가 너무 좋다, 그런 제품이 있으면은 좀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좀 들고 나온 제품이 네이버 허기자 스토어와 강서낚시 할인마트에서 지금 팔고 있는 도보용 낚시 백팩. 이름이 도보용 낚시 백팩이네요. 일종의 그 밑밥통 배낭입니다. 밑밥통 배낭. 이제 낚시를 조금 오래 하신 분들은 이제 기억나는 브랜드가 있을 거예요. 옛날에 콤비사죠. 거기서 나왔던 보조 배낭이 있어요. 어, 이 제품과 마찬가지로 내부에 밑밥통이 들어가서 배낭을 맨 채로 워킹 포인트, 멀리 걸어가야 되는 곳들 있죠. 힘든 곳들. 그런 데서 썼던 큰 인기가 있었던 배낭인데, 그 제품이 어느 날부터 이제 단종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중고시장에서도 한 이천십구, 십팔 년도까지는 뭐 물건을 사고 팔고 하는 거래가 있던데 지금은 없더라고요. 내년부터는 이제 도보낚시, 완전 도보낚시는 아니더라도 섬에 들어가서 자전거나 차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도보낚시 콘텐츠를 좀 만-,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이런 가방이 있으면 좋겠다 싶었거든요. 근데 검색을 해보다 보니까 어, 허기자 스토어에 있더라고요. 어, 제품을 이번에 한번 구입을 해봤고요. 그래서 올해는 이 제품을 갖고서 아, 도보권 포인트를 많이 촬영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이 배낭의 가장 특징은 역시 이제 밑밥통 내장입니다. 내장. 이 가운데 대형 지퍼를 이렇게 열어주시면은 간단히 분리가 되고요. 내부에 이렇게 밑밥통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사십 리터짜리예요. 어, 저는 이제 대물 강공, 강공, 에이치디에프의 대물 강공 밑밥통 사십 리터를 지금 선택을 했는데, 사십 리터면은 뭐 밑밥 많게는 막 다섯 장, 여섯 장도 들어가니까요. 이제 충분한 양입니다. 이런 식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가 있고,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느 밑밥통, 어느 회사 거를 집어넣어도 싹 들어갑니다. 이 상태로 나중에 고기 잡아서 뭐 밑밥통 깨끗이 씻어서 안에 넣고서 갖고 올라올 때도 좀 편하겠죠. 맨 앞에 있는 정면 수납 가방에는 평소 자주 꺼내는 물건들을 넣으시면 됩니다. 핸드폰, 그다음에 지갑, 보조 배터리, 선크림, 그 다음에 이 세면도구 이런 거 넣으시면 되고요. 용량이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헤드셋 하나 정도를 넣어도 충분히 닫히기 때문에 활용도가 상당히 높습니다. 하단에도 위에 방금 넣었던 공간보다 한 이십 퍼센트 더 넓은 공간이 있어요. 이 제품들을 그대로 넣는다 해도 뭐 양이 막 넘치고 넘치죠. 여유가 있습니다.
사실 뭐 이렇게 많이 갖고 다닐 일도 없는데, 도보 낚시로 가다 보면 아무래도 뭐 이제 채비를 좀 단촐하게 좀 구성하잖아요. 그러니까 찌, 찌 케이스, 뭐 그다음 봉돌 케이스, 뭐 소품 케이스 이런 것들 넣기는 좋죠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방의 가장 큰 클라이맥스는 앞에 설명드렸던 이 보조 주머니, 요것도 고-, 공간이 넓지만은 이 상부 공간 같아요. 절반은 이제 밑밥통이 들어가 있고요. 중간 부분에 이렇게 지퍼를 열면은 광대한 광활한 상부 공간이 나옵니다. 안에 이게 보시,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메쉬 공간이 있죠. 여기는 뭐 진짜 자동차 키나 이런 중요한 것들, 빠질지 모르는 것들, 안 꺼내는 것들, 뭐 지갑도 괜찮겠고 보조 배터리, 휴대폰 이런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안에 실제로 들어가는 그 내장 용량이 엄청납니다.
넣어볼게요. 일단 물 일 점 오 리터, 예, 코펠, 용 버너, 버너가 하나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버너 하나 더 넣어볼게요. 음, 이제 비상용으로 버너 하나 더, 더 들어갔고, 그 다음에 뭐 일 점 오 리터 물도 하나 또 넣어보겠습니다. 넣고요. 그 다음에 그릇, 뭐 이렇게 많이 갖고 가실 필요 없을 텐데 일단 넣어보겠습니다. 얼마나 들어가는지 여기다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보조 코펠도 하나 넣어볼게요. 조그만 거. 요거는 이제 간이용 음식 데워 먹을 때 쓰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<laughs> 노란색 오리지널 냄비, 라면 냄비, 라면 하나 넣어서 넣어보겠습니다. 이 넣을 때 테트리스 잘 하셔야 돼요. 아, 이렇게 대충 넣고, 그 다음에 햇반 있어야 되겠죠? 햇반 한번 구겨 넣고요. 그 다음에 어, 가스, 가스가 있어야 되겠죠? 어, 가스 하나 넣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김치도 뭐 있어야 될 것 같고, 라면 먹으려면 김치 넣어볼게요. 그 다음에 뭐 소세지, 소세지 넣고, 그 다음에 컵도 있어야 되겠죠? 어, 커피 카누도 몇 개 안 들었는데 카누 뭐 대충 구겨 넣고, 컵도 뭐 대충 이렇게 올려놓고, 그 다음에 뭐 간식거리들 이렇게 넣어놓고, 뭐 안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. 지금 거의 엄청난 용량이에요 이게. 자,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랜턴 하나 넣어볼게요.
이 상태에서 어, 지금 지퍼가 너무 잘 닫힐 정도로 여유가 많아요. 여기다가 좀 엽기적으로 뭐 같이 넣으면 기스가 나긴 하는데, 제가 촬영용으로 들고 다니는 디에스엘알 카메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공간을 이렇게 잡고 커버하고 넣고 줄을 챙기고요. 줄을 충분히 다 잠깁니다. 이 정도면은 조금 무리해서 넣었지만은 엄청난 용량이에요. 어, 이 상태로 갖고 다니면은 일 박 이 일 야영 낚시는 충분하고, 뭐 당일 낚시는 남아 돌죠. 물도 들어가고 그랬으니까. 그러니까 별도의 보조백을 또 들고 다닐 필요 없이 이 배낭 하나만 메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.
자, 측면에 이제 보조 색이 있습니다. 여기다가는 이제 바로바로 뭐 꺼내 마실 수 있는 음료수, 뭐 중요하지 않은 것들 이런 식으로 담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, 이게 상당히 큰 음료수통인데 여유 있게 들어갑니다. 캔커피 한 세 개는 들어가겠네요. 이런 티오피 같은 거는 두 개 넣어갖고 다니면서 바로바로 음료수를 마실 수 있습니다. 반대편에도 조그만 색이 있습니다. 이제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탄성이 있어서 잘 빠지지 않고요. 이런 데도 음료수 하나 넣고, 그 다음에 간이 삼각대 작은 거 있죠? 이런 거 좀 기른 거를 넣었을 때 잡아줄 수 있는 버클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약간 긴 물건도 쉽게 안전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.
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상부, 상부 사이드에도 이렇게 보조 가방이 있어요. 얘도 엄청 넓어요. 어, 이쪽에도 있고요. 반대편에도 있고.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수납할 수 있는데, 이게 좀 아이러니컬하게도 장점이자 단점입니다. 아주 좋은 단점이에요. 좋은 단점. 무슨 얘기냐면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막 다 구겨 넣는 거예요. 이쪽에다 저쪽에다가. 나중에 제가 직접 들어보니까 아, 못 들겠더라고요. 욕심을 좀 버려야 돼요. <laughs> 왜냐면 이제 밑밥통도 밑에 있기 때문에 밑밥통 무게 플러스 아까 얘기했던 그 생필품 들어간 용량도 상당히 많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내면 안 될 것 같아요. 어, 장점이자 단점입니다. 자, 그리고 앞쪽에도 카라비나가 하나 있어가지고요. 여기다 모자를 걸거나 수건 같은 거 걸어 놓으면은 분실할 염려가 없을 겁니다. 자, 이제 뒷면을 보겠습니다. 뒷면도 이 무거운 중량을 견딜 수 있도록 어깨끈이 아주 튼튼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좀 넓고요. 그 다음에 하부에도 이렇게 허리, 허리를 좀 동여맬 수 있도록 버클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채워주면은 어, 어깨로만 힘이 좀 쏠리는 걸 방지해 가지고 이동할 때 힘이 좀 덜 들겠죠. 그리고 어깨 멜빵을 하고 나서도 한 번 더 얘를 채워주면은 이중으로 이 분산되지 않고 좀 조여주기 때문에 아, 몸이 상당히 편합니다. 무게감 좀 덜 오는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부를 한번 볼게요. 제가 이거 한번 들고 나서 사용했던 제품이라 조금 이제 흙이 좀 묻긴 묻었는데, 이 고무 바닥판을 해놔가지고 쿠션이 있고, 그 다음에 미끄러지지가 않습니다. 당연히 방수 처리가 되어 있고요. 거의 완벽하게 낚시용 보조 배낭으로서는 어, 필수 요건을 다 갖춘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허기자 스토어와 강서낚시 할인마트에서 판매 중인 밑밥통 보조 배낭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어, 이 제품의 소비자 가격은 이십사만 원이고요. 내장된 밑밥통은 제외한 가격입니다. 뭐 사십 리터짜리는 거의 다 뭐 갖고 계시기 때문에 평소 쓰시던 걸 그냥 바로 넣으시면 되고요. 아니면 뭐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이나 메이커가 있을 거 아닙니까? 밑밥통도. 그걸 뭐 별도로 구입하시던지 자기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되고요. 이십사만 원이면은 뭐 글쎄요, 뭐 싸다고 하기도 그렇고 비싸다고 하기도 하고 중간 정도 가격인 것 같은데, 어, 요즘 낚시 브랜드에서 나오는 제품들이 있죠. 뭐 일제 메이커도 있고 그런 제품들이 평균 십오에서 삼십이만 원 사이의 가격이 형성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다 용도가 달라요. 어, 릴 가방인 경우가 많고 옷만 넣는 가방인 경우가 많고 그런 경우가 많고요. 그다음에 장거리 이동에 좀 불편한 게 많습니다. 또 비싼 가방들은 서프, 원투 낚시용, 뭐 돌돔 낚시용 이런 데 쓰는 가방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거는 활용도가 우리 찌낚시용이랑은 많이 다른 거죠. 어쨌거나 좀 장거리를 무거운 짐을 메고 산을 타거나 방파제를 이동하거나 하거나 할 때는 좀 맞지 않는 컨셉인 경우가 많아요. 허기자 스토어의 도보용 낚시 백팩 밑밥통 보조 배낭, 이달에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